자, 그 밑에 칠 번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고요. 점 이, 일을 지나는 원이 두 개 있대요. <clears throat> 자, X축, Y축에 접한다라는 문제들 중에 상당히 흔해 빠졌고 뭐 한 번씩은 다 어, 다른 문제집이나 교과서들에서도 나오는 문제기는 한데요. 자, 이 점을 지나면서 X축, Y축에 접하는 원이래요. 그러면 얘 지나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라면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원이 쬐깐한 원도 하나 있을 수가 있고, 또는 얘를 지나면서 대따시만한 원 하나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서, 아이고 문제를 덮어버렸다. 자, 이런 식으로 지나면서 X축, Y축에 접하고 이 점을 지날 수도 있죠. 따라서 쬐깐한 원도 하나 생기고, 여기에 일부만 그릴게요. 조그만 원도 하나 찾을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는 뭘 구하시라 그랬냐면은 이런 두 개의 원의 반지름의 합을 구하래요. 자, 어쨌든 원이 두 개 생긴다라는 거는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그러면 이제 다시 봅시다. 얘가 일사분면의 점이니까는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중심도 일사분면에 있을 거고, 따라서 요런 원이 하나 있으면은 여기에 Y축이고 여기에 X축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런 원은 이게 크든 작든 간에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까지도 접선에 그어준 반지름, 접선에 그어준 반지름이라서 R, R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원점에서 X축 양의 방향으로 R만큼 떨어졌으니까 X좌표는 R, X축에서 원점에서 할까요? 원점에서 Y축 양의 방향으로 R만큼 올라갔으니까 Y좌표도 R이 되겠죠. 따라서 이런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r 제곱에 플러스 y 마이너스 r 제곱이고 그게 r제곱 이렇게 생겨요. 근데 얘가 <clears throat> 이, 일을 지난대요. 그래서 이, 일을 대입을 해보면 어, 이 마이너스 r 전체 제곱이니까는요, r제곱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의 사에다가 플러스 y 대신에 일 집어넣으면은 r제곱 마이너스의 이 알이고 플러스 일, 이 알 제곱입니다. 하나는 없애버려도 되겠네요. 그러면 r제곱이고 마이너스의 육 알이고 걷다가 플러스의 오가 영이죠. 그럼 즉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아까 그렸던 작은 원과 큰 원의 반지름이 됩니다. 근데 각각 구하라는 게 아니고요. 문제에서는 두 반지름의 길이 합을 구하래요. 자, 한글로 적어볼까요? 다시. 요놈의 두 근이 두 원의 반지름이 됩니다. 우리는 두 원 반지름 길이의 합이니까 그럼 두 근의 합을 구하는 거고, 더 이상 계산할 거 없이 육 바로 찾으셔도 됩니다.